단풍잎을 접어볼게요. 먼저 큰 삼각형을 접어주세요. 펼쳐서 한 번 더 큰 삼각형을 접어주세요. 펼쳐주세요. 뒤집어서 네모를 접어주세요. 한 번 더 네모를 접어주세요. 양쪽을 잡고 안으로 눌러주면 다이아몬드 모양이 나와요. 벌어지는 부분을 중심으로 요 선이랑 요 선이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요 선이랑 요 선이랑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이대로 접어주세요. 요 위쪽 선을 접어주세요. 펼쳐서 안쪽을 열어서 선대로 안쪽으로 넣어주세요. 아래로 내려서 접어주세요. 뒤집어서 똑같이 요 선이랑 요 선이랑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요 선이랑 요 선이랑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
펼쳐서 벌려준 다음 선대로 안쪽에 넣어주세요. 요 선이랑 요 선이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이렇게 자국, 자국을 내주세요. 요 선이랑 요 선이랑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요 선이랑 요 선이랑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요 선이랑 요 선이랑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꼭지점에 맞춰서 접어주세요. 접어놓은 선대로 내려서 접어주세요. 이쪽도 접어놓은 선을 안쪽으로 넣어서 접어주세요. 이쪽 선도 안쪽으로 넣어서 접어주세요. 안쪽 한 장을 빼내서 이쪽도 안쪽 한 장을 빼주세요.
이 상태에서 이 선대로 내려서 이렇게 이 대각선을 내려서 이렇게 요 선이랑 요 선이랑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요 선이랑 요 선이랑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원래 접었던 요 선대로 펼쳐주세요. 이쪽도 펼쳐주세요. 안쪽 부분을 눌러서 요 선이랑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이쪽도 마찬가지로 눌러서 이렇게 만들어주세요. 뒤집어서 요 선이랑 요 부분이랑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요 부분이랑 요 부분이랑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요 꼭지점이 이쪽에 닿을 수 있게 이 직선대로 접어서 올려주세요. 뒤집어주면 짠! 별 모양 단풍이 완성됐어요.